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차량에 OBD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그 다음 노트북에 OBD USB를 연결하여 차량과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 코딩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줍니다. 연결된 케이블 포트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사용하시는 케이블 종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설정을 확인하시고 체크 후 Connected mode를 눌러줍니다. 네, 그러면은 차량과 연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연결이 이루어지면은 코딩 창이 뜹니다. 코딩을 하면 차량을 선택해 줘야 되는데요. 제 차량 SM6이기 때문에 탈리스만을 찾아서 선택을 해줍니다. 오늘 코딩은 카플레이어 코딩인데요. 카플레이어는 이 오디오 쪽에 있습니다. 오디오에 들어가서 밑에 RedNav 1.5를 들어갑니다. 밑에 창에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줍니다. 밑에 configuration을 열어줍니다. 네, 여기서 스크롤 밑으로 내리시면은 목록 보시면은 RedNav Configuration 2.0 파트 1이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이제 이 오른쪽 창에서 몇 가지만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왼쪽 빨간 곳은 이제 우리가 변경하고자 하는 설정 값을 입력해 주는 곳이고요. 오른쪽은 현재 차량의 설정 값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이제 Export mode를 눌러줍니다. 이제 경로대로 수정을 해줄 건데요. 지금 보시면 RES 변경해 주고요. SPVR 변경해 주고요. 카플레이어 변경해 주고 AAP 변경해 줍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코딩하고자 하는 데이터 빼고 나머지는 모두 오른쪽 차량 데이터와 동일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카플레이어 저 4개 목록 외에는 오른쪽 창과 다 동일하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저도 하나하나 양쪽을 비교해 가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상 없으면은 저 가운데 노란색 박스 화이트 버튼을 눌러줍니다. 왼쪽에 저희가 입력한 데이터 값이 오른쪽 차량에 덮어쓰게 됩니다. 자, 이제 다 끝났으니 이제 S링크를 한번 껐다 켜야 되는데요. Key off on reset을 눌러줍니다.
실제로 누르면은 어떻게 화면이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S링크가 꺼져요. 꺼진 다음에 조금 시간이 걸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ambient도 다 꺼졌죠? 자, ambient 켜지면서 이제 부팅이 됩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메뉴 누르시고 시스템 들어가시고 오른쪽 보면은 스마트폰 링크라고 나오죠. 이렇게 하면은 코딩이 이상 없이 잘 된 거고요. 이제 완료됐으니 이제 아이폰과 연결을 하시면은 이제 이상 없이 잘 되시는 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